깊은 산속 조용한 암자. 동자승이 마당을 쓸다 손을 멈춥니다.
스님, 세상은 왜 이렇게 복잡할까요? 사람 마음은 더 모르겠습니다.
노스님이 미소를 짓습니다.
내가 세상을 알려 하니 마음이 더 어지러운 게다.
그럼 스님, 세상을 알려면 책을 더 읽어야 합니까? 멀리 떠나야 합니까?
노스님은 찻잔 하나를 내어줍니다.
이 안을 들여다보거라.
그냥 빈잔인데요.
그래, 하지만 이 잔에 무엇을 담느냐에 따라 차가 되기도 약이 되기도 독이 되기도 하지. 네 마음도 그와 같으니라. 분노가 일어나면 세상은 미워 보이고 욕심이 일어나면 세상은 모자라 보인다.
그럼 스님, 제 마음을 알면 세상도 알 수 있습니까?
그렇다. 화가 날 때 그 화를 보고 슬플 때 그 슬픔을 외면하지 않으면 남의 마음도 보이게 된다.
남의 마음을 알면요?
사람의 이치를 알고 그 이치가 모여 세상이 되는 것이지.
동자승은 고개를 숙입니다.
그럼 저는 세상을 알기 전 저부터 알아야겠군요.
그렇다. 자신을 아는 것이 세상을 아는 가장 빠른 길이니라.
동자승은 깊이 절합니다.
가르침 감사합니다, 스님.
세상을 탓하기 전에 오늘 마음 하나부터 바라보거라.